왔다! <laughs> 와! 아유, 와, 쌍거리다. 미쳤나봐. 잡았어. 쪼사, 오늘의 선물이야. 무서워.
그 빨간 마스크 알아?
이것도 선물이야. 요 홈에 맞춰서 얘를 이렇게 딱 끼는 거야. 오늘 밤새야 되니까 이런 거 껴야 된다고.
이렇게 잘하네.
헬창이라서.
손가락에도 근육 키우시나 봐요.
네. 그 아이템을 장착해봤습니다. 일 점 오 호. 아, 너무 더운데? 지금 네 시거든요? 야간 낚시 갈 겁니다. 여름에는 낮에 못해 못해. 태공아! 야! 날씨 이거 맞아?
삼십구 도야.
어우, 너무 덥다. 보아스 보아스. 해가 지면 낚시할 만할 거야. 배 타러 가봅니다. 생각보다 마음에 비해 가벼운 채비. 어, 감사합니다. 어, 야, 너 이제 배 잘 탄다. 배에 타서 만 원으로 꽁치를 삽니다. 아, 여기 들어가고 싶어. <laughs> 괜찮아?
아, 나 콜라 이쪽으로
열 번 타면 공짜. 달달함. 아, 아이스크림.
아,
되게 감성 있는 출항이다. 오늘 보아스 피싱 타고 출항합니다. 한 두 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채비하고 조금 잘게요. 갈치낚시는 taper line으로 쇼크 리더를 매줍니다. 원줄에 묶이는 부분은 얇고 갈치가 이빨이 세니까 끝으로 갈수록 두꺼워지는 구조예요. 저는 오 호에서 십사 호 가져오라 그래서 오 호에서 십사 호로 사왔어요. Taper line을 쓰면 좋은 게 우리가 에프지 노트를 못 하잖아. 쇼크 리더 라인이 두껍잖아. 얘로 매면 우리 그냥 easy blood knot 해도 된대. 자, 이렇게 쇼크 리더를 맸으면 여기에 채비를 연결해야 됩니다. 이 단 기둥줄 채비. 요즘은 갈치 쌍거리가 유행이라더라고요. 이렇게 빨대가 있고 이런 나풀나풀한 게 달린 바늘을 사용합니다. 얘에다가 이 바늘을 두 개 연결해서 쓸 거예요. 바늘을 잡고 빼는 겁니다.
많이는 안 나오고.
아,
캬바레. 어.
먹는 거 같아?
<laughs> 더러워.
기성채비에다가 연결해줄 거예요.
야, 바늘 물고 하네. 찐낚시꾼 다 됐어.
나가는 동안 좀 자겠습니다. 여기가 암막 커튼을 설치했더라고. 어, 시원한데? 에어컨 바람 맞으면서 지금 포인트에 도착했는데 아직 날이 환합니다. 해가 지고 있습니다. 포인트에 도착했는데요. 한치랑 마찬가지로 갈치도 풍을 핀다고 합니다. 배가 천천히 흘러갈 수 있도록 풍을 펴주고 저희는 그동안에 여기서 채비 준비를 하는데 오늘 주력으로 사용해볼 거는 텐빈입니다. 텐빈은 생미끼를 사용해서 하는 건데 이렇게 가드줄을 엄청 길게 주고 하는 낚시예요. 그래서 텐빈 한 대 펴볼 거고 안녕 오징어라고 한치 때 이카메탈용으로 사용하던 거 가져왔고 연프 사용해볼 겁니다. 뽕돌 주세요. 어? 직접 말아오셨나봐요. 어디 유튜브에서 보니까 야광이 좀 잘 먹는다고 하던가요? 두 개 주세요.
알아서 쓰세요 그냥.
화내신 거예요?
아, 아니고요.
<laughs> 자, 감사합니다. 갈치가 은근 힘들어가지고 밤새면 너무 힘들까봐 전동릴 챙겨왔습니다. 얘가 그냥 거치만 해두면 고기가 십 센티미터가 나가면 자동으로 챔질하고 감아준다고 하거든요. 요거 한번 사용해볼게요. 지금 낮에는 바닥권에서만 입질이 있다고 하니까 바닥권 쪽에 전동릴 채비 하나 내려놓을게요. 사무장님, 요거 어떻게 끼는지 한 번만 보여주세요. 네.
이 부분이 등 부분이고 이 부분이 배 부분이거든요.
아, 등 부분가? 네.
예, 등 부분부터 꼽으시고 바늘을 돌려서 다시 반대쪽으로.
등.
그러면 밑에가 많이 남죠.
어. 네.
예, 요렇게.
아, 네. 알겠습니다. 등으로 껴서 이렇게 배에 전기가 있더라고요. 아, 드랙은 광어처럼 꽉 조여놓고 하는 거랍니다. 본격적인 낚시는 해가 져야 시작하기 때문에 일단 밥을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겠어요.
지금 든든하게 먹어놔야 밤을 샐 수 있다고. 아직 해가 지려면 많이 남았습니다. 오늘은 누구랑 왔냐면 쪼사랑? 너 갈치 처음이잖아. 내가 한 수 가르쳐줄게. 내가 한 수 갈치주지. 그리고 오늘의 동출 대장이 있습니다.
가까이 오지 마, 못생겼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야,
태공입니다. 맨날 두 종류만 하는데 갈치는 왜 하나?
깔치도 좋아해.
오늘 많이 잡으실 거예요?
열 마리.
오케이. 오지로 열 마리? 오케이. 괴상한 루어에서 나오는 건데요. 이렇게 이렇게 커피도 놓을 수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설치해가지고 옆에다가 커피 넣고 안에다가 뽕돌 넣고 거울 넣고 여분의 채비 넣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몇 개 선물을 준비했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이 건그립입니다. 연프 같은 경우는 파지를 이렇게 했을 때 저같이 손이 좀 작으면 되게 아프거든요. 건그립을 설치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고 하시면 됩니다. 텐빈도 적극적으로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해야 되는 낚시라 손에 피로가 되게 많이 가는데 그럴 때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돼요. 제가 지난번 문어 낚시에서 종일 사십 호로 이렇게 사용해보니까 요거 건그립 있으면 진짜 편하더라고요. 하루 종일 하는 낚시에서는 손에 피로가 확실히 덜합니다. 광고는 아니고 괴상한 루어님께서 저희 구독자님들 사용하실 수 있도록 다섯 개를 준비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벤트로 살짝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어? 내 거 입질 같았는데? 기다려 기다려. 이카메탈 로드 가져왔거든요. 입질이 진짜 잘 보이는 로드입니다. 태공아, 이거 채비 안 빠진다고? 후킹 안 해도 걸려있다고? 네가 만들었어?
내가 참여했지.
<laughs> 태공이가 참여해서 만든 채비라니까 믿고 기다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선물, 제가 요거 릴 튜닝을 했거든요. 자, 드랙 소리가 엄청 커졌습니다. 이게 또 낚시꾼들의 재미죠. 드랙 소리 듣는 게. 용스커버리지에서 드래금 튜닝 했는데 용스커버리지님께서 하이패스 드래금 튜닝권을 선물해 주셔가지고 필요하신 분들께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쪼사는 한 마리 잡을 때까지 전동릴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한번 살살 흔들어 볼게요. 원래 소쿠리가 여기 있어야 고기가 붙는 거야. 쪼사, 갈치 잡으세요. 이 소쿠리를 앞에 놔야 갈치가 잡힌다고. 혹시나 미끼가 없는지 가끔 확인해줘야 되는데 내가 왜 이걸 들고 왔냐면 얘가 불이 들어와. 그래서 야간에 쓸 수가 있어서 들고 왔어. 원래 거는 불이 안 들어오거든.
어, 위에 거 미끼가 되게 조금 남았어. 그런 거 바꿔줘야 되거든.
배 밑에 때리는 것보다는 캐스팅 삼 미터 하고 캐스팅 하고
네. 아, 살짝 캐스팅을. 오, 왠지 이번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장님. 어, <laughs> 기다려보고.
이렇게 하고 좀 기다리고 수심이 나타나잖아요.
네.
그럼 한 이 미터 간격으로 감으면서 삼십이요.
음, 음, 액션을 좀 주는 게 좋겠네요.
네, 이렇게 조금 주는 게 낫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장님의 명강의. 그래도 요즘 너무 더운데 밤에는 좀 할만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안 덥네요, 여기는. 이제 갈치만 잡히면 되는데 쑥 가져간다고 하니까 기다려볼게요. 제가 환각을 보나 했거든요? 근데 저기 있는 저 갈색이랑 이거 갈색이 다 엄청 큰 해파리인가 봐요. 진짜 크네. 아니 이게 뭐예요? 삼치? 이 정도면 대삼치 아니에요?
그래서 네, 몇 달에.
이거 메탈에 나왔대죠? 와, 얘는 미끼로 안 싸요?
어, 이거는 집에 와서 회로 드셔.
<laughs> 아, 얘는 상품이에요? 선장님 자랑하러 손수 여기까지 오셨어. 와, 저만한 거는 진짜 손맛 좋겠다. 왔다! 삼십팔! 어? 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어, 빠졌나? 어, 있나? 빠진 거 아니야? 그냥 막 올라오는데? 아니, 근데 이렇게 올라온다고? 없는데? 없는 거 아니야? 어, 있네, 있네?
알잖아.
와! 제가 집게를 사왔어요. 내돈내산. 머, 머리를 잡고.
아가미 쪽으로.
팔을 조금 접어주고 요, 요 팔은 앞으로.
네.
고개 좀 펴줘야지.
그렇게 하시, 그렇게 하셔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요거는 제 손가락 기준 솔직히 사지 아닌가요?
아, 너무 손가락이 작아서 그래.
사지인데요? <laughs> 사지인데요?
손가락이 너무 작아서 그래.
네.
원래 갈치는 여기를 기준으로 하셔야 돼.
아, 기준으로 사지인데요?
아이, 손가락이 너무 가늘어서 그래요.
<laughs> 그리고 이게 갈치가 금지체장이 있잖아요. 머리부터 항문까지 십팔 센티미터? 금어기는 이제 딱 팔월 일일 되면서 끝났습니다. 야, 얘들아, 봤냐? 이게 갈치다. 요즘에 갈치를 미끼로 잡는 갈치가 그렇게 잘 나온다 그래서
헬다람한테 어, 깔치를 갈치했어요. 미안, 너무 아재 같나?
<laughs> 열받네.
열받아.
저도 좀 나눠주세요. 내가 배웠는데 이렇게 마른 목골로 써는 거라고. 감사합니다. 얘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아, 이값 이렇게 끼면 안 돼요.
안 돼요?
아, 이값, 예, 아, 이값 잘못 썰었네.
선장님, 얘는 날개가 밑으로 가게 끼는 거예요? 아, 태고이가 잘못 썰었네.
어, 이렇게 되면 여기가 조금 넓어지고 여기가 좁아져야 되는데, 발랑발랑발랑 놀아야.
아까운. 아, 아, 네.
이게 들어갔을 때 달랑달랑달랑 놀아요.
어, 선장님 이거 뭐예요?
냉장고 안에 있습니다, 저니.
아, 저희, <laughs> 저희가 먹는 거예요?
예, 예.
아.
될 수 있으면은 최대한 끝단으로, 이값은.
네, 최대한 끝단으로 가겠습니다.
꽁치는 두 번, 갈치는 한 번.
갈치는 한 번 달랑달랑거리게.
이렇게 달랑달랑달랑 놀아요.
알겠습니다.
이거 아니고.
<laughs> 수박이 나왔습니다. 이거 잡았으니까 먹을게. 그리고 잡은 고기는 이렇게 집어가지고 쿨러에 넣어줍니다.
태공아, 이거 루어 낚시 아니야. 올려서 미끼 확인해.
아니야.
니 거 미끼 없다니까?
있을 거야.
방금 입질 받았잖아. 지금 삼십오 미터권에서 조금씩 나와주고 있어서 삼십오 미터에서 좀 해볼게요. 저도 방금 미끼가 없어져가지고 다시 꼈습니다. 제가 어디서 봤는데 갈치가 먹이 사냥할 때 퍽 쳐서 기절시키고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가끔은 퍽 치는 입질이 온다고 합니다. 조그마한 물고기들이 모여왔어요. 쟤네를 먹으려고 갈치가 올 겁니다. 베이트 피시를 모으려고 이렇게 집어등을 키는 거라서 집어등을 키면 온갖 물고기가 다 모여와요. 해파리도 집어등 켜서 오는 거야?
그건 아닌 것 같아.
<laughs> 이 건그립을 써보니까 좀 좋은 게 밤낚시하면 엄청 꿉꿉하거든요.
쟤들은 그냥 너무 많아.
습기가 이렇게 차 있는데 이럴 때 이렇게 잘못하면 장비가 미끄러져가지고 빠지거든요. 이런데도 다 습기 차 있는데 그립을 껴놓으면 손도 편하고 잘 미끄러지지도 않아요. 단단하게 잡고 있을 수 있습니다. 방금 물었어, 방금!
아,
아니, 뒤에서는 갈치가 나왔는데 미끼가 잘 있나 한번 회수해서 보려고 회수하다가 위에서 고등어가 물었어요. 얘는 바로 미끼로 쓰겠습니다. 고등어가 그래도 꽁치보다 잘 물잖아.
일단 미끼 해줄게.
네, 미끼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텐빈 낚시는 이렇게 미끼 친구를 데려오면 참 유용해요. 미끼 친구 최고! 잘 썰어주세요. 사장님 두 개요. 감사합니다. 고등어 미끼 얻었습니다. 쪼사이트! 아니야? 갈치가 항상 빠진 것 같다니까? 빠진 것 같다 싶으면 갈치야. 없어 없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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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뽕돌을 잡고. <laughs> 뭐야, 없다며. 야, 얘는 진짜 미끼다. 쪼사님 풀치 잡으셨네요. 내 기준에 삼지. 그래도 축하드려요. 몇 미터였어? 삼십이? 미끼 친구. 어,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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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왔는데? 입질은 기가 막히게 자꾸 와요. 미끼 친구 태공님, 쪼사가 잡은 갈치 썰어서 주시나요? 원래 이렇게 갈치 낚시 오면 미끼 친구 하나씩 있으면 정말 좋아요. 좀 작은 갈치가 나오면 얘를 미끼로 써도 갈치들이 좋아한대요. 예쁘게 썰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미끼 친구 최고. 어, 쪼사 뭐야, 빠졌어?
힘든 거 아니니까 올리는 거.
아, 힘든 일 아니니까 그냥 한번 올려보는 거야?
얘가 물고 낚싯대를 쭉 물고 내려가요.
네.
그때 챔질을 하시면 돼요.
어... 쭉 물고 내려갈 때 챔질. 기다림이란 무엇인가. 아, 입질인데 쭉 물고 들어갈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고 합니다. 태공님 완전 입질 오는데요? 어어, 입질 입질. 제발 채주세요.
이 낚싯대가 수면에 대이면 챔질할 거야.
어, 지금 지금 지금! 태공님 지금 갈치 걸려 있어요. 태공님 지금 다 먹어서 다 먹고 죽었어요. 바늘에 찔려서. 어, 저 뒷짐지고 있는 것 봐. 어, 열받아. 있지? 아, 없어? 자리마다 어탐기가 있어요. 여기 어탐기 보면서 어군이 어디 떠 있는지 볼 수 있습니다. 쪼사! 몇 미터에 갈치 있어? 수심을 올리는 쪼사.
제발 체조. 어, 이 뒷짐지는 거 진짜 열받네. <laughs> 아, 너 뭐 하는데? <laughs> 왔다!
어, 왔다.
빵야! 태공님, 보여주시는 겁니까? 선배의 모습을?
네가 잡은 거보다 작아.
<laughs> 와, 갈치! 그래도 삼지인데요? 삼지. 축하해. 이 안녕 오징어는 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공이사 제일 유용한 낚싯대. 전초, 어! 어, 어, 기다리래, 잠깐. 사방에서.
뒷짐지라, 뒷짐지라.
<laughs> 갈치를 잡는 방법. 뒷짐을 져라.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요? 갈치가 어느 정도 좀 기다려줘야 된다고 하는데 맨날 다운 샷이 나오고 한치 나오고 이러던 사람이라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어? 나 약간 입질 같은데? 또 바로 챘더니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요거 보니까 완전 다 축광이에요. 이 채비에 있는 빨대도 축광이었어요. 물속에서 잘 보일 텐데 좀 잘 좀 물어주지 한 번에. 입질 입질 입질! 또 뒷짐지는 거 아니지? 너 진짜 뒷짐지면 혼난다. 야! <laughs> 아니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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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삼십칠 미터. 와! 열받아, 저 표정.
별로 안 커 보이네. 손 엄청 잘.
이거 갈치가 씹어먹은 거야? 이런 거는 갈아주는 게 좋나요?
무조건 갈아야 돼.
알겠습니다. 무조건 갈아야 된다고 합니다.
너도 누가, 너도 누가.
바꿔줄게요. 우리 쪼사는 남이 먹던 것도 잘 먹던데.
아니 언.
아, 갈치들 예민하네.
오, 뭔데? 뭔데?
어, 뭐야, 고등어 또 나왔는데?
반찬한다 반찬.
쪼사, 고등어 잡아보고 싶어? 고등어는 메탈로 잡으면 되는데, 자, 요거 재미 좀 보세요. 화장실 갔다 왔더니 고등어를! 야, 너 잘한다. 전동릴에서 헤어나올 수 없네.
나 자본주의의 맛을 알았어 지금.
<laughs> 신났어. 힘이 하나도 안 드시나 봐요. <laughs>
반찬 온다 반찬. 반찬 많이 잡네.
뭐야, 입질이야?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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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오, 오, 뭐야, 고등어야 고등어야. 고도리! 이거는 고도리 아니야, 고등어야. 어, 진동. 간식이 나왔습니다. 조금 쉬어가면서 간식 먹을게요.
어.
냠냠. 어, 태공이 뭔데? 만색이다, 만색이. 너 만색이 아니야? 와, 우리 쪼사 반찬! 쪼사, 고등어 부자 됐네. 한 한 달은 먹겠다. 근데 고등어 사이즈 되게 좋아.
오메가 쓰리.
맛있게 먹어. 지금 입질 계속 오고 있거든요. 손에 들고 있어야 될 것 같아. 수심 이십오 미터에서 지금 한 세 마리 정도 나왔어요. 저도 한번 이십오 미터에 있어 볼게요. 아, 징그러워! 야, 너 입질 온다.
왔다!
나이스!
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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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가 막 올라와. 어, 빠졌나? 어? 어, 풀치. 자, 보자. 항문까지 십팔 센티미터. 금지체장은 확실히 넘었고, 여러분 그 갈치 파는 거 보면 이렇게 몸통만 이렇게 썰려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갈치 착하게 생긴 줄 알더라고요. 근데 갈치 보면 이빨이 이렇게 날카롭습니다. 장난 아니죠. 왔다란!
카메라 딴 데
여러분 이거 보세요. 바닷물보다 고등어가 많은 것 같다. 왔다!
왔어! 깔씨! 아우!
차곡차곡 쌓아가는 나의 조과물들. 작아 보이지만 진짜 괜찮은 사이즈거든요. 이 고등어도 나름 금지체장이 이십일 센티미터거든요. 그래서 서해에서 잡히는 고도리 낚시 하다 보면 그것보다 훨씬 작은 애들도 많이 나옵니다. 태공아, 너 메탈로 엄청 잡네. 오, 조심해야 돼요. 고등어가 바늘을 진짜 잘 털어가지고 진짜 위험하다, 위험해.
태공이가 고등어 안 가져간다 그래서
얘 지금 거의 무한 리필처럼 고등어를 계속 잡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쿨러에 하나 넣으면은 또 채워지고. 아유, 와, 쌍거리다. <laughs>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laughs> 물 반 고등어 반. 한 대만 거치해서 하는 게 매너인데 지금 물이 많이 안정됐고 독배여가지고 저도 태공이랑 쪼사 사이여가지고 가지줄 짧게 주고 그냥 전동릴에 고등어 잡는 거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고등어 엄청 나오고 있어요. 뭐야, 연필 같은 거 잡았네? 빨리 살려줘야. 잘 가라. 힘이 좀 세다 싶었는데 얘가 입에 안 걸리고 저렇게 몸에 걸... 입에 안 걸리고 몸에 걸리면 힘이 안 빠져서 더 잘 안 올라오거든요. 보니까 뒤통수에 걸려 나왔습니다. 아, 이거 바늘 빼야 되는데 어떡하냐. 물고기는 기본적으로 눈을 가리면 얌전해진다. 그렇지. 고등어가 손맛이 은근 있어요. 터는 어종이어가지고 또 십 미터에 맞춰놔 볼게요.
바다 빵이야! 어, 나이스!
어, 뭐야? 태홍아, 이것저것 잘하시네요.
오늘 완전히 잡낚시다.
대박이다, 대박.
잡도사, 잡도사.
한치도 나와, 무늬오징어도 나와, 갈치도 나와, 고등어도 나와. 신나는 잡탱이 낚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 세 시입니다. 약간 출출할 때가 돼가지고 여기 라면은 여기 신라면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아름다운 음악 소리가 나오는 입질뷰 레스토랑입니다. 과연 입질뷰가 아니라 갈치뷰가 될 수 있을지.
어? 반찬.
조사 드디어 히트! 제 발밑에 엄청 큰 해파리 있어. 잘 피해서 올려야 됩니다. 갈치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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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치다! 갈치다, 갈치다, 갈치다! 쪼사 왔다 왔어! 어, 쪼사 이번에 좀 사이즈 되는 갈치인가 본데? 가만 가만 가만! 오, 갈치! 선장님 이거 사지 아닙니까? <laughs> 오늘 조사 전동릴 열일하네. 다리는 왜 그러는 건데? 어느새 네 시가 되었습니다. 이제 액션까지 전동으로 넣는 경지에 달한 조조사. <laughs> 어, 입질 왔어.
어, 어, 왔어, 왔어.
어, 입질 왔어. 뭐야. <laughs> 아, 미쳤나봐. 잡았어. 조조사 미쳤냐고. 아, 전동릴과 한 몸이 됐어. 조사 미쳤어. 전동조사. 오, 힘쓰는 게 고등어인가 본데? 와, 파티다, 파티. 와. 선장님, 선장님 멋있어요. 와, 카리스마. <laughs> 쪼사가 갑자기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 고등어로 손맛 제대로 봤습니다. 심심할라 하면 고등어 물어줘가지고 어느새 이만큼이 됐어요. 아, 이제 낚시 끝났습니다. 또 오늘 재밌게 했어요. 하고 나면 손이 진짜 많이 더러워지는데 배에 손 씻는 데가 있어요. 핸드 워시도 있어. 새꼬마. 그래도 냄새나. 에어컨 속으로.
출발을 한다. 라인을 낀다. 화이팅 한다.
하면 되거든요.
낚시를 한다. 후킹을 한다. 히트다 히트. 왔다라 왔다. 쿨러를 연다. 오늘은 만큼
좀.
오, 뭐야?
신난다 신나. 행복한 낚시 우리는 함께.
오, 어, 어, 뭐야?
히트다 히트.
오, 이거 되게 좋네.
왔다라 왔다.
오늘의 조과입니다.
목소리 높여 외쳐라 외쳐.
깔끔.
히트다.
오늘은 이렇게 갈치 금어기 끝나자마자 주말에 바로 다녀왔는데요. 아직은 좀 작은 개체수가 많아서 바늘에 잘 안 걸리는 입질이 많았습니다. 개체수는 진짜 많은 것 같으니까 아마 팔월 말쯤 되면 풀치들도 무럭무럭 자라서 더 좋은 조황이 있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갈치 시즌이 시작된 기념으로 이렇게 이벤트를 좀 진행하려고 하니까 오슬로 사장님, 괴상한 루어님, 그리고 용스커버리지 오빠까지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라고 선물을 막 바리바리 싸주셨는데요. 제가 영상에서 사용한 건그립은 괴상한 루어님께서 직접 쓰리디 프린터로 만드신 거거든요. 각자 가지고 있는 로드에 맞춤 제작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건데 저는 사십 호 봉돌을 종일 들고 있어야 되는 광따 낚시, 열여섯 시간 동안 오랫동안 해야 됐었던 문어 낚시, 그리고 이번 갈치 낚시까지 좀 무거운 채비를 종일 들고 있어야 되는 낚시에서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문어 릴로 사용하고 있는 올터레인 비지나 갈치 때 쓰는 염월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이 릴 자체가 커서 이렇게 파지했다가 손가락이 아파서 병원에 다닌 있었거든요. 근데 건그립을 껴서 이렇게 파지 방법을 바꾸니까 하루 종일 낚시해도 피로가 별로 쌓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건그립을 드리려고 하니까 이 건그립에 사용할 수 있는 낚싯대까지 오슬로 대표님께서 선물로 챙겨주셨는데요. 저랑 조조사랑 태공이가 사용했던 안녕 오징어 낚싯대는 오징어 낚시, 한치 이카메탈, 베이트 오모리그, 그리고 이번처럼 갈치 텐빈 낚시까지 전천후로 사용할 수 있는 낚싯대입니다. 허리 힘이 강한데 연질대에다가 백팔십 정도 길이라서 되게 안정적인 로드고 심지어 십만 원대의 저렴한 가격이라서 진짜 추천하고 싶어요. 특히 이게 야간에 집어등을 받으면 초리대가 막 환하게 빛나가지고 입질 파악이 엄청 잘 됩니다. 그래서 총 다섯 분께 건그립과 함께 안녕 오징어를 선물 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하나 더! 제가 이날 용스커버리지 드래금 튜닝한 릴을 처음 사용해봤거든요. 근데 소리가 진짜 까랑까랑해서 낚시하는 재미가 더 좋았습니다. 이 용스커버리지 하이패스 드래금 튜닝권을 총 네 장 준비했습니다. 하이패스 튜닝권이라고 하면 그 일반 튜닝권 같은 경우는 보통 한 달을 기다려야 된대요. 용스커버리지의 드래금 튜닝이 진짜 많이 밀려있는 정도로 인기가 많더라고요. 근데 요걸 사용하면 기다리지 않고 바로 진행해주시는 거라고 진짜 귀한 거거든요. 용스커버리지님께서 구독자님들 드리라고 이 하이패스 튜닝권도 선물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총 두 가지 미션을 좀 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괴상한 루어 스토어의 알림 받기 설정이고요. 두 번째는 오슬로피싱 인스타그램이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을 팔로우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좀 어려우신 분들은 댓글로 문의 남겨주세요. 다 완료되셨으면 로드랑 건그립 세트를 받으실 건지 아니면 드래금 튜닝권을 받으실 건지 어떤 선물이 왜 필요하신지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중 추첨을 통해서 선택하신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좋아요 눌러주시는 구독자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번에 흔쾌히 선물해주신 오슬로 대표님, 그리고 괴상한 루어님, 용스커버리지님, 이 세 분 모두 유튜버시거든요. 이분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
오늘은 많고 신난다 신나 행복한 낚시 우리는 함께 히트다 히트 왔다라 맞다 목소리 높여 외쳐라 외쳐 히트다 히트 왔다라 맞다 요리를 한다.